안녕하세요. 람보의 투자 수양. 오늘도 함께 책 읽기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윌리엄 번스타인의 투자의 네 기둥이라는 책을 요약 정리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투자의 네 기둥, 윌리엄 번스타인. 전체는 수익과 리스크가 반드시 함께한다. 수익률은 리스크에 얼마나 노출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가장 큰 투자 리스크는 적절하게 분산 투자를 않는 리스크다. 투자 역사를 모르면 투자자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을 수 있다. 투자회사의 존재 목적은 투자자들로부터 수수료와 각종 보수를 최대한 많이 받는 것이다. 증권 브로커는 신의의 성실의 책임을 지지 않는다. 개인 투자자들은 리스크와 수익률 간의 상관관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시장이 흔들릴 때면 중심을 잡지 못한다. 용기가 없으면 영광도 없다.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자는 똑같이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 수익률은 불확실한 영역이다. 과거의 높은 수익률은 대개 미래의 낮은 수익률로 이어지고, 과거의 낮은 수익률은 미래의 높은 수익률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다. 문제는 가격이 쌀 때 매수한다는 것은 언제나 겁나는 일이다. 최고 수익률은 모든 게 두려워 보이는 시기에 신중하게 리스크를 부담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다. 영리한 투자 사기꾼은 안정성과 높은 수익률을 함께 약속하는 것이다. 추가적인 리스크를 부담하지 않고서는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없다. 안전한 투자자는 낮은 수익률을 수반한다. 좋은 기업은 일반적으로 나쁜 주식인 반면 나쁜 기업은 일반적으로 좋은 주식이다. 투자의 네기둥, 윌리엄 번스타인. 리스크가 높다 보니 주가가 낮고, 주가가 낮다 보니 미래 수익률이 높은 것이다. 개인 투자자들은 늘 현재 인기 있는 테마 주식을 갖고 싶어한다. 정치 경제적으로 전망이 밝아 보일 때는 수익률이 매우 낮다. 모든 전망이 한결같이 어두울 때가 수익률이 가장 높다.
어느 주식의 적정 주가 수익 비율은 신도 알 수 없다. 시장 전체든 개별 종목이든 그 내재가, 내재 가치를 정확히 알아내는 것은 불가능하다. 투기적 수익률은 단기적인 주가의 출렁임을, 출렁이는 주식이다. 기본적 수익률은 배당금 성장률과 수익률에 있다. 높은 주식 수익률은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주가가 대폭락하는 것이다. 높은 할인율은 리스크가 더 크게 느껴지며 높은 수익률은 낮은 주가이다. 낮은 할인율은 리스크가 적게 느껴지며 낮은 수익률은 높은 주가이다. 할인율이 높을수록 자산가치는 낮아진다. 리스크가 높을수록 기대 수익률도 높아진다. 수익률은 전망할 때는 반드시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실제 수익률로 해야 한다. 본능에 따라 하는 행동은 대부분 경우 인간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다 준다. 그러나 투자의 세계에서는 사회적 본능은 치명적일 수 있다. 비관주의가 최고로 달할 때에 투자하라. 존 템플턴. 주요 자산의 장기적인 미래 수익률을 추정하는 능력은 개인 투자자가 갖춰야 하는 가장 중요한 투자 기술이다. 투자의 네기둥, 윌리엄 번스타인. 이 세상 모든 유효한 정보는 전부 주가에 반영되었으며 그런 점에서 애널리스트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소액 투자자들이 전혀 깨닫지 못한 것은 상대보다, 상대방보다 많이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그 상대방도 전혀 모른다는 것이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는 그것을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 이 세상에 새로운 것이란 없다. 미처 읽지 못한 역사가 있을 뿐이다. 누구도 시장의 타이밍을 맞출 수 없다. 누구도 시장을 이길 수 없다. 손실의 고통을 불평 없이 맞이하라. 그게 주식을 가진 자의 의무다. 세대의 투기 강풍은 지나가고 새로운 소용돌이가 몰아치려면 다시 삼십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른다. 나는 천체의 운동을 계산할 수 있지만 대중의 광기는 계산할 수 없다. 루터. 투자자는 자기 스스로 투자 수익률을 계산할 수 있어야 한다. 주식은 처음부터 좋은 주식, 나쁜 주식이 없다.
주식을 패닉에 빠졌다고 팔아치워서는 절대 안 된다. 주가가 극적으로 떨어지면 보유 주식 비중을 과감히 늘려 주식을 더 많이 사야 한다. 시장이 마침내 바닥을 치기 전에 현금이 먼저 바닥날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세상에 새로운 것은 없다. 뛰어난 두뇌로만 투자에 성공할 수 없다. 투자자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이자 가장 큰 두려움은 아마도 자기 자신일 것이다. 벤저민 그레이엄. 모두가 입을 모아 주식이 최고 투자, 투자 수단이라고 말한다면 그건 누구나 주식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더 이상 주식을 새로 매수할 사람이 없다는 것이다. 주가가 오르려면 잠재적인 매수자가 있어야 한다. 가장 높은 수익률은 기록한 자산은 현재 가장 인기 없는 자산일 가능성이 높다. 정보를 듣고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모두가 알고 있는 정보는 사실 알만한 가치가 없다. 투자의 네기둥 윌리엄 번스타인. 인간이란 손실을 감수하거나 실패를 인정하기를 무지무지 싫어한다. 자산의 장기 수익률이 가장 낮고 가장 따분해 보이는 자산이 수익률이 가장 높을 가능성이 크다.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흥분을 느끼, 느껴, 느끼려 들지 마라. 수익률이 변동하는 데에 어떤 식으로든 흥분을 느낀다면 무엇인가 아주 잘못하고 있다. 주식시장의 모든 패턴은 사실상 우연의 결과일 뿐이라는 점을 명심하라. 너무 자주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지 마라. 냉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늘 충분한 현금을 확보하라. 현명한 투자자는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타격을 입을 때마다 이렇게 말한다. 가격이 낮아졌다는 것은 미래의 수익률이 더 높을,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위대한 주식은 없다. 가장 지루해 보이는 기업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다. 투자의 네기둥 윌리엄 번스타인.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가만 놔두지 못한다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전체 포트폴리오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누구나 받아들이는 상식은 대개 틀린 것이다. 과도한 자신감을 버려라. 단기적인 손실에 너무 상심하지 마라. 훌륭한 기업의 주식이 반드시 좋은 주식은 아니다. 과거 패턴은 다시 반복되기 어렵다. 우리가 금융 관련 미디어에서 보고 듣고 읽는 것이 구십 퍼센트는 저널리즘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한 광고들이다. 증권 브로커는 우리의 편이 아니다. 대개의 증권 브로커는 금융 전문가가 아니라 영업 직원이다. 증권 브로커는 고객의 돈을 천천히 뜯어내는 것이다. 고객들에게 수탁자로서의 책임을 전혀 지지 않는다. 애널리스트 추천 의견으로 보유가 나오면 그거는 가장 나쁜 것이라고 보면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증권회사에 모든 일을 맡겨서는 안 된다. 뮤추얼 펀드 투자자가 가장 먼저 피해야 할 함정은 판매 수수료가 있는 로드 펀드다. 시장 그 자체가 최고의 안내자이다. 모두가 이성을 잃더라도 당신은 냉정해야 한다. 투자의 세계는 새로운 것이 없다. 리스크를, 리스크는 낮으면서 높은 수익률을 보장하겠다는 제안은 무조건 사기다. 투자의 네기둥 윌리엄 번스타인. 투자란 리스크가 없이는 높은 수익률도 기대할 수 없다. 투자 역사는 아무리 배워도 끝이 없다. 나의 가장 강력한 적은 나 자신이다. 성공적인 투자는 아주 고독한 것이다. 신문 잡지에 실리는 투자 기사의 구십구 퍼센트는 광고이다. 투자란 계속해서 이어지는 여행길이며 최종 목적지가 될 수 없다. 성공적인 투자자에게 필요한 덕목, 덕목은 꾸준히 제 갈 길을 갈 수 있는 역량과 자기 수양뿐이다. 이상 윌리엄 번스타인의 투자의 네 기둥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